자, 본진이 바뀔까? 바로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본진이 바뀔 수도 있고 안 바뀔 수도 있어. 일단 랜덤 조졌는데 테란이네? 드래곤볼 하지 않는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드래곤볼 혐오자. 정석의 풀방입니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Repair했냐? Repair했냐? 아, 이게 존나 빠르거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근데 내가 marine으로 계속 쳤어야 돼. 쫄려가지고, 쫄려서 그냥 냅둬버렸어. 아, 딱 한 1초쯤에 attack땅 싹 찍었어야 된다. 너무 무서웠어. 안 바뀔 수도 있기 때문에 시간 50초 추가하면은 일단 저거는 뭐 repair 했으니까 턴 넘기자. 이거 바뀌는 순서가 반씩입니다. 반씩에. 넘겨보자, 턴을. 어차피 난 죽을 것 같지 않으니까. 이거 뭐야? <laughs> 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센터에 무슨 일이? 이거 또 3 chamber 뭐냐? 기본적으로 전부 다 full up이고. 3 chamber 지렸네. 그럼 한번 악동 친구들 출동 한번 해볼까? Full up zergling. 야, 뮤탈 많이 뽑았다잉. 성크 괜히 지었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50초. Nice. 드론 하나 숨겨놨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laughs> 벌써 욕하네. 집 지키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집 지키세요! 오케이, 이 정도 만족한다. 다음 턴 노리지. 오, 농민 본기 뭐야? Hi? 자, 오, 내 spore colony. 그렇지, 바뀌었고. 내 집은? 아, 이게 내 거냐? 아, nexus를 왜 이렇게 많이 지어놓은 거야? 와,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여기 뮤탈 많긴 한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보라 처음 한 새끼라니. 내가 보라색인데? 제가 보라색인데요? 아, 야, 넥부터 부수자. 아씨, 이거 좀 장기전인데? Nexus. Spawn colony 존나 지어. <laughs> Nexus를 몇 개 지어놓은 거야? 아씨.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안 되지. 바뀌었고. 뮤탈, 와, 오지게 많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Nexus도 존나 많아가지고. 아씨. Hatchery 좀 늘릴까? 어, 뭐야, 돈 없냐? 돈 없냐? 돈 없냐? 돈 없냐?
Base is under attack.
뒤에 hatchery? 아, 여기 하나. 와씨. 안쪽에 알 하나 박아놨네. 알밖에 오졌고. 일단 50초 추가될 수 있으니까 저기 살짝 뽑아주고. 자, 바뀌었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지. 질럴러시, 질럴러시. 야, 이 심시티 오지는데 여기? 심시티 개오지게 해놨네? 근데 이거 full up zealot이라서 존나 세 그냥. 야, 일단 얘 죽이고 1대1 가자. 죽이고 1대1 가자. 여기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50초
Base is under attack.
들어가고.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오케이, 1대1, 1대1이다. 1대1, 1대1이다. 아, Nexus 이게 너무 많아서 엄두가 안 나는데 저거를 죽이는 게. 50초 추가, 제발 50초 추가, 50초 추가. 뮤탈, 이 새끼 뮤탈 때렸어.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건 토스가 이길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
Base is under attack.
일단 여기 하나. 또 50초 추가될 수 있으니까.
Base is under attack.
아, 바뀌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이게 뭐야, 돈 없나? 어우 씨, 개꿀잼이네 이거 오랜만에 하니까.
Add-on complete.
아, 이거 쏘지는 못할 것 같은데?
Add-on complete.
아, 일단 여기까지만 발전해두고 여기 걸린 애가 핵소라고 하자. 50초 추가되면 핵소로 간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아, 야, 다 크다!
Additional supply depots required.
야, 여기 다 큰데?
Nuclear missile ready. Nuclear missile ready. Launch detected.
나 이거 일부러 멀리 샀다. 다카칸 있어가지고.
Nuclear launch detected.
와, 시간 뭐야?
Nuclear missile ready.
<laughs> 뭔 또 사기맵 드립이냐? 아, 재밌어, 재밌어.
Nuclear launch detected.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게 공방이지. 야, 쑥대밭으로 만들어놨다 마무리해줘라. 만족한다. 나의 걸작. 나의 걸작. <laughs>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불알 4개냐? 어떡해, 어떡해. 오버 sunken 4개에다가 overlord 4개 남았는데?
Nuclear launch detected.
그렇지, 조조조조조조. 여기 마무리해. 지금 누구 불타는 배로 걸린 것 같은데? 4명 남았다. <laughs> Sunken 4개, overlord 4개, 씨. 아, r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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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n. 안돼, 호위, 호위, 호위무사, <laughs> 호위무사, 호위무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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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 <laughs> 너무 아파요, 씨.
아씨. 아, 내 거 이렇게 당하네. 아씨. 개 아픈데? 이러면 일단 이거 저거는 못 이기고 테란 걸린 애가 게임 끝내야 돼. 눈치 싸움 가는 거다. 핵 두 방 게임 끝. 핵 두 방 게임 끝. 레이스도 괜찮고. 자, 운빨 게임 시작해보자. 50초 추가되면 레알. 이게 진짜 035 이게 풀업이 큰 것 같아. 건물들 살살 녹으니까. 와, 내 걸로 결국 우승하냐? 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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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뺀다고? 야, 뭐야 얘. 좀 더 재미 보자는데? 과연. <laughs> 재미 봤냐? 원했던 재미인가 이게? 야, 원하던 재미는 찾으셨습니까? 한 턴 더 넘겨주나? 아니 핵소로 오나? 마무리 피날레 핵 아닌가? 뿅 뿅뿅. 아, 드론? 저거는 저글링 그냥 초반에 걔 달려야 돼 그냥. 달려서 그냥 박살내야 돼. 어차피 너무 많이 지으면 또 손해니까. 야, 그 spawning pool을 안 지으면 50초 추가되라 제발. Spawning pool을 안 지었는데 이 친구? 요거 쫓아다니면 되거든? 나이스. 갖고 이번 돈 좀 팍팍 쓰자. 아끼지 않는 메타. 가자, 하드코어 zealot rush! 저거 그러면 저거 죽었겠지? 죽었겠지? 야, 요거 혹시 몰라가지고 드래곤볼 싹 퍼뜨려 놓은 거 보소? 그렇다면 오! 다크 미친! 오! 와, 드래곤볼 뿌리기 존나 잘했네. 오, 다크 보소? 순항 중.
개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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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 난 안 죽고, 난 안 죽고, 난 안 죽고. 난 안 죽고. 죽을 수가 없고. Hi. 하이온. 후루루루룩. <laughs> 아, 존나 웃기네. Wraith 갈아야겠다. Wraith 간다. Wraith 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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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라. 아, 너무 센데? 와, 이거 뭐야, 이거. 야, 가자, 씨. 어우, 저글링 러쉬. Nice. 야, 이 토스 걸린 애들 nexus 존나 뿌리네? <laughs> 그 빵쟁이 조종한다고? 저건 <laughs> 저번 개소리지, 씨. 아이씨. 진짜 말도 안 되는 개소리 존나 많이 하네. 야, 이러면은, 테란이 이겼지 않나? Hatchery가 많긴 한데. 공방하면은 별의별 미친놈들이 많아. 일단 이거 command 복귀, 이거 하고. 아, 야, 이거 어떡하지? 승부수 걸까? 승부수 걸까? 아! 오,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씨. Nice! 잠깐만. 나는 이거 못 깨는데? 나는 이거 못 깨는데? 아, 맞아. 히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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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드라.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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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부하가 너무 많아.
부하가 너무 많다고! 와, 씨. 와. 와, 존나 아찔했다. 와, 씨. 어우, 토스. 쌍불알 지어주고, 저도 초페스트 다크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초페닥. 아! 하이, 하이. 다크는 뽑아놓을게. 다크 써, 잘 써, 잘 써. 야, 다크 잘 써라. 내 마음이야. 너에게 바치는. 잠깐만. 너 overlord 있냐? Over 어디 갔지 않냐, over? 뭐야? Sunken 뭐야, 이거? 03 다크? 야, 이거 설마 03 다크 설마! 03 다크 설마 overlord 어디 갔냐, 너? 03 다크 존나 세! 와, 씨, 지렸다. 엔타로 아둔. <laughs> 저 새끼 나갔는데? 야, 이것도 뭐야, 이것도 뭐야, 이거. 반갑다. 50초 추가됐구나. <laughs> 저 뭐야? Pylon 매니아인가? 서걱 서걱 서걱. 와, 야, 035 다크 개사기인데? 말 안 되는데, 철거 속도? 이거 실화인가, 속도가? 아, 오, 나이스, 좋아요. 이 아름다운 심시티 누구니? 심시티가 정말 아름답구나. Command가 불타고 있구나. Command를 띄웠구나. 이게 혹시 마지막 command니? 다크 왔고? 다크 왔고? 다크 왔고? 다크 왔고? 다크 왔고? 아! 아! <laughs> 제발! 아! 야, 나이스! 와, 씨. 와, 다크 존나 세네, 진짜. 오. 와. <laughs> 이건 또 뭐야? 이건 뭐야? Pyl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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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ylon. 아, 뭐야, 일부러 꼬라박는 건가? Pylon 점사했으면 이거.
자, dark 다 꼬라박았나? 50초 추가. 일단 혹시 몰라서 cannon 이거 서로서로 안 부쉈다. 1대1대1이거든? 여기 저그? 나 <laughs> 여기, 그 다음 여기 내 자리거든? 야, 내가 build를 잘 타네. 내 자리 기가 막히네. 아, PS dark 지렸다. 저그만 죽이면은 dark 여기 내 기지 걸린 내가 이기거든? 전력 차단돼. 전력 조넨 차단됐어. 나 지금 떨고 있니? 어우, 오우, scout hi. 하늘의 왕자가 떴구만. 토토토톡, 토토토톡, 토토토톡. 아, 오. 야, 이러면 나 50초 갔지 않냐? 야, 근데 적어도 살아있는데? 적어도 살아있는데, 지금? <laughs> 아, 씨, 야. 야, 저거 안 죽었냐? 아, 저거 어떻게 살았지? 어? Zealot 한 마리. Zealot 한 마리, zealot 두 마리, 스카우트 한 마리. 소소하네. 야, 저거 어떻게 살았냐, 이거 레알? 아! 타임! 타임! 협상! 타임! 협상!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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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협상! 형! 제발! 제발! 아, 야, 50초 추가 개오버 아니냐, 연속 걸리는 거? 아, 야, 설마 그거 내 overlord 드론 태운 거 그걸로 살았냐? 고통스럽게 죽이지 마. 아, 야, 돼, 씨. 이중 양자포 존나 갈구네. 아, 제발, 제발, 아, 제발. 아, 아, 아! <laughs> 뭐하노? 아유, 뭐해? 아니, 이 <laughs> 새끼 성끈지. 아, 잠깐만. 아, 좀 dark 뽑으면 끝나잖아. 야, 나 그냥 스포스 걸게, 그냥. 시간 추가된다는 마인드로 그냥 스포스 건다? 가자, 그냥. 누가 이길까? 이건 10초만 추가돼도 내가 이기거든? 자, 요거 막판 가겠습니다. dark 한번 갔으니까. 아, 전판에는 솔직히 그냥 존버 탔으면은 이겼을 것 같은데 그냥 바로 꽂았어. 왠지 그냥 달리고 싶더라, 뭔가. 멋있는, 멋있는, 멋있는 척. 10초만 추가됐어도 이긴 건데, 씨.
여긴 나의 왕궁. 가족놀이 좀 할게. 가족놀이 좀 할게. 자, 나의 신하들 배치하고 왕probe 어때? 나의 가족놀이. <laughs> 나의 가족놀이. 아! 와, 설계 레전드네? <laughs> 설계 레전드네. 아, 나의 왕국을 지켜줘. 아, 퍼플 따였냐? 와, 계열받네. 저게, 이게 방금 당한 게 그거지. 테란 국룰. 불타는 barrack, 일명. 거의 국룰 전략이지. 구경이나 하자, 마지막 판. 에이씨. 아이씨. 야, 지켜줘라. 내 왕국을 지켜줘. 안 돼. 몰락할 수 없어. 지켜야 돼. 지켜줘. 급하게 호다닥 cannon 짓는 거 보소? 와, 다들 지껏 부수고 난리 났구만. <laughs> 마패, 씨. 야, 충분히 끝낼 수 있지 않나, 이거? 좀 애매한가? Probe 존나 많이 뽑아서? 아, 이거 지금 재밌네? 자, 보여주나? 035 아드레날린 저글링? 와, 철구속도 미쳤다. 아, 빨리, 요거, 요거, 요거. 일단 밑에 넥스, 그렇지. 오! 오, nice! 오, 야, 지렸다. 오, 씨. 그 다음은 또 누가 죽을 것인가? 일단 sunken 4개. 5회 처리. 2게이트에 여기는 nexus가 있네. 아, 여기 포함하면 6회 처리. 일단 이 자리 걸리는 애는 무조건 지고, 그러면 6시냐 11시냐 토스냐 저그냐. Hatchery가 많다. 뮤탈 떴고, 여기는 tech 타고 cannon 4개 지어놨고. 야, 시간 충분하지 않냐? 시간 충분하지 않냐? 점사만 잘해주면.
야, 저글링 조금 저글링 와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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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자, 그러면 토스냐 저그냐, 6시냐 11시냐. 여기 철통방어 dragoon 오지게 뽑았고, 여기는 야, 그 all zergling 박으면 되겠는데? All zergling? 11시 저그가 이기게 돼. 돈만 있으면은. Hatchery 6개 zergling 다 박으면은 dragoon 상성이라서 철거도 빠르고. 오, 그렇지. 혹시 모르니까 밑장 하나 싹 빼주고. 이제부터 돈 싸움이거든? 돈을 얼마나 잘 모아놨느냐. <laughs> 그 와중에 진 nexus 때리고 있네. 아이, 징글징글하네 그냥. 자, 얘들아, 돈 들어왔다. 돈 들어왔당. 아, 근데 저거 hatchery가 너무 많아. 와, 이거 두 개 더 추가했네. 저글링이 가성비가 지금 너무 좋아, 이 상황에서. 야, 이거는 바뀌길 바라면서 조지고 있는 것 같은데, 본인 건물? 가성비의 신 저글링 쏟아지기 시작했고, 자, 승부수 건 것 같은데, 둘 다? 10초. 10초. 어? 와, 미친! 야, 내가 전판에 원했던 게 이거야! 아, 내가 전판에 원했던 게 10초만 추가됐으면 되는데, 와, 10초, 10초 지렸네? 어우, 자, 여기까지. 오케이, GG.